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캠프라인 등산화 최상위급 마나슬루와 이 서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오는데 일반 깔창보다가 조금 더 두께가 두껍고 밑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밀림 방지가 잘 된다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우선에 마나슬루입니다. 마나슬루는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최상위급의 판매량이 최고 많은 등산화입니다. 네이비와 브라운 두 가지로 있는데 dark navy, dark brown인데 235부터 290까지 나옵니다. 제가 올리는 거는 지금 다크 브라운이고 네이비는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260mm 기준에 805g이 나오고 고리는 7개 고리로 형성되어 있고, 여불끈이랑 이 구성은 등산화 두 짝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있죠. 이렇게 들어있고, 계속 지금 품절이 몇 달 동안 있다가 지금 1월 1일부로 새로 출시되어서 있잖아요. 뭐 따끈따끈하다. 아, 신발 고무 냄새가 좀 많이 나네요. 금방 나온 기라서 그런가. 이렇게 보면 아주 훌륭한 제품인데, 전체적으로 보면 요 마스터 컬렉션 캠프라인 해갖고 최상급 등산화, 독일의 수소만의 가죽, 수소의 최상위 가죽을 사용해서 만들었다. 그 역할을 하고 있고, 가죽 분포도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죠. 여기 보면은 테라케어 방수의 이 부분, 까만 부분 테라케어 방수의 방수 누벅에 방수 FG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세 가지로 형성되어 있고, 여기도 캠프라인이라 하는 글자가 큼직하게 이렇게 여기 쭉 들어가 있죠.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가 또 나는데 이렇게 큼직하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목 뒷부분도 발목을 잡아주는 부분, 바깥에는 가죽으로 형성을 해놨고, 테라케어 방수 FG 가죽으로 이렇게 해놨고, 안쪽에는 천으로 해서 살에 닿는 부분은 이 불편함이 없도록 해놨습니다. 고리 부분은 이 부분이 끈을 미끄럼 방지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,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내용도 사진으로 또 첨부를 하겠습니다. 이 끈 묶는 방법에서 여기 중요하고 이 부분도 중요하죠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도록 해놨기 때문에 제 영상이 많이 올려져 있는데, 이런 영상들은 다시 보기 또 보기 하다 보면은 요 내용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요 신을 신었을 때는 이 착용감이 배로 더 좋게 느껴질 수가 있다 하는 거죠. 자, 등산화를 처음에 새 걸로 사서 신을 때는 이 부분은 신발 햇바닥 부분이라 하는데, 햇바닥 부분을 딱 중간으로 한 다음에 끈을 위에까지 타이트하게 매서 질레기를 좀 하시면은, 질레기 끝난 뒤에는 그냥 대충 신어도 이 부분이 중간에 딱 차지하게 됩니다. 보통 이 처음부터 끈을 느슨하게 이래 묶어가 다니시면은 이 부분이 뒤틀리게 되죠. 이렇게 뒤틀리거나 이쪽으로 뒤틀리거나 하면은 한번 이렇게 됐는 거는 신발이 떨어져가 버릴 때까지 계속 그렇게 형태되니까 이 부분을 필히 꽉 조아서 타이트하게 재어서 이 부분이 자리를 잘 잡도록 하는 게 이 신발 모양 내기에도 좋고 신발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누벅 가죽으로 형성이 많이 되어 있고 고어텍스 택은 여기 붙어 있고, 이 부분은 pylon midsole, PU midsole이라고도 하고 pylon midsole이라고도 하는데, 여기 하는 거는 이 신발의 복닥함이죠. 자, 이 부분이 깔창입니다. 깔창에서 첫 번째 충격 흡수와 발의 폭닥함을 해주고, 두 번째는 이 pylon midsole이죠. 이 부분이 폭닥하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발의 편안함을 강조해주는 역할이죠. 그리고 바닥면은 캠프라인 릿지 엣지 고무창, 이렇게 보시면 릿지 엣지 고무창으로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등산화 깔창, 이 바닥창입니다. 한국 산에 강하고 한국 지형에 잘 맞고 바위에 쩍쩍 잘 붙는다. 그러고 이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그 특징으로 우리 산악인들이 입소문에 의해서 판매가 되고, 이 회사는 등산화만 전문 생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이 아주 훌륭하게 만들고 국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가죽 비율이 아주 두툼하게 되어 있고, 고리도 7개 고리 중에 4번째와 5번째, 6번째 사이에 이 부분 두 군데서 끈을 잡아줘서 요 밑으로는 끈이 느슨해질 일이 없도록 산행을 마칠 때까지 편안하게 산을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태그는 여기 보면은 테라케어 수소에 뭐 가죽을 썼다, 최상위급 수소 가죽을 썼다 하는 기랑 고어텍스와 릿지 고무창, 고어텍스 요 있고 요 부분이고 릿지 고무창 요 부분이죠. 그 다음 메모리폼 깔창 요 부분이죠. 좀 이따 소개할 부분은 서포트 깔창 요거보다 더 두께가 더 높고 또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. 그 가격은 38만 5천원, 여기 형성되어 있습니다. Made in Korea 위에 38만 5천원인데 실판매 가격은 캠프라인 등산화 기본 DC가 20%입니다. 신상품은 늘 20%가 기본 DC로 적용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. 그럼 30만 8천원에 이 제품을 고객님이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도 이 제품을 판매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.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. 아주 훌륭한 제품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채널을 운영 중이니까 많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메모리폼 깔창인데 서포트 깔창이죠. 판매용으로 나오는 거. 택 가격은 2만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이것도 20% 기본 DC가 적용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포장된 상태 여기 두 짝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기존 깔렸는 거랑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전면부는 바닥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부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. 자, 이 부분이 실리콘 이런 처리가 돼서 신발 바닥에서 미끄럼이 안 되고 쭉 달라붙도록 되어 있죠. 여기도 다르고 전체적인 두께도 다 다릅니다. 조금씩 다르고 이 판매용으로 나와서 그런가 몰라도 조금 낫습니다. 이보다는 조금 더 딱딱하면서 여기도 이 고무 처리가 한 번 더 되어 있다 하는 거고, 이거는 색깔만 이렇게 해놨다 하는 거 차이가 있는데, 판매 가격은 여기 또 2만원에 20% 하면은 16,000원에 판매가 되는 가격입니다. 요것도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뭐 까미노, 슈퍼 이렇게 뭐 깔창 전문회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제품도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하시면 되고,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 중에 지금 동계용품이랑 방한용품, 아이젠 스패츠, 넥 워머, 바라클레라, 예, 눈만 받고 많이 나오고 이래 하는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. 캠프라인 등산화 신상품 전 제품이랑 레키스틱 해외 직구가인 국내의 총판에서 받아서 파는 홀로그램 100% 붙어있는 레키스틱 신제품 전 제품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올린 영상들이 다 하나하나씩 따로따로 나열되어 있는 리뷰대가도 있고, 전체를 한꺼번에 레키 스틱 등산 이 캠프라인 등산 따로따로 쭉 해서 한 회사 제품을 공동으로 리뷰했는 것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하나하나를 보시면은 그 제품에 대한 상세 리뷰가 다 나옵니다. 이 리뷰를 보시고 잘 모르시면 한 번 더 보시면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. 리뷰를 정확하게 보지 않고 그냥 자꾸 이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, 문의를 해 제가 리뷰했는 거를 보면서 듣는 게랑 저하고 그냥 통화하는 게랑은 또 이 설명을 알아듣기에 훨씬 더 리뷰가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 리뷰를 해놨는 걸 두 번, 세 번 보면은 완벽하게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알 수가 있으니까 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입니다. 등산스틱 AS 센터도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등산스틱 구매 문의도 하지만은 불량이 나서 수리 문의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무쪼록 이 새해에는 좀 더 제가 슬로건을 걸었는 거는 서로 사랑합시다입니다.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이끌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